바로 타면 다리 들고, 다리 들고, 다리 들고. 올라가 지금. 바로 올라가. 브레이크가 안 된다. 다리를 들어, 다리를.
멈출 때 다리를 내라.
다리 들고, 다리 들고, 오른쪽. 어.
잠깐 잠깐.
이야.
스톱! 스톱! 딱 맞게 내려가라. 딱 맞다, 아주 속도가. 어. 그렇지, 그렇지. 탄력 받았다. 탄력 받았다. 탄력 받았다. 탄력 받았다. 어, 내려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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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간다.
오, 미소야.
빠졌다. 이제 안 돼. 끝. 아. 안 된다. 일어나라.
예.
일어나라.
가고. 조심해.
네.
저 아래 내려 쏟아진다. 조심해라. 계속 가, 계속 가. 신났다, 이제. 신났다, 신났다, 신났다. 잘 간다. 잘 간다. 잘 간다. 잘 가고 있어. 잘 가고 있다, 잘 가고 있다. 거기다 수도. 어, 이제 운전 잘해야 되는데. 그만해, 그만, 그만 가.
아, 살살 갈게.
그만 가, 그만 가. 여기 막 뒤에 쏟아놨는데 그만 가, 저. 그만 가라 했다. 또 말 안 듣는다, 또. 잘 내려가야 돼. 불길 잘 잡아야 돼.
아, 예. 알겠습니다.
큰일 난다, 여기는. 작년에도 엄청 쏟아졌잖아, 그래서.
어.
거기 조심, 조심, 거기. 거기 수도. 거기서 안 돼. 그거 안 돼. 안 된다고 했다고. 섰다 가야지 내가 따로 못 따라가는데, 씨. 섰다 가는 내가 못 따라가는데. 출발. 저 핵 걸린다, 저기서. 거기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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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거기서 수떡 이제 그만. 춘천이가 내가 못 따라간다고.
됐. 끝. 저 꺾어진다. 저 또랑으로 쏟아진다. 저, 저, 저. 거기 고 조심해라고. 아, 이거 봐라, 야, 야, 야. 그거 조심해. 어, 꼬불꼬불하다. 브레이크 잘 잡아야 돼, 브레이크. 저까지 확 내려가봐, 한번. 확 내려가봐. 아, 힘들어. 아휴. 내가 지금 상태가 안 좋아졌어. 브레이크 잘 잡으면서 가. 날 떼놓고 하면 어떡해. 어, 작년에 신나던데, 여기서. 와우. 날 떼놓고 하면 어떡해. 거기도 좀 쉬어. 따라가기 힘들어. 가. 어, 사람 올라온다. 사람 올라온다. 오, 오. 오, 오. 오, 가. 말. 끝이야. 와. 출발. 어이, 브레이크 잘 잡고. 브레이크 잡고, 브레이크 잡고. 내가 따라가기 바쁘다. 같이, 그만. 그만. 브레이크 잡고, 브레이크 잡고, 브레이크 잡고. 브레이크 잡고.
출발, 출발. 브레이크 잡고, 브레이크 잡고. 천삼백. 천삼백 내려와시오. 이야. 작년에 여기서부터 신나게 타고 내려가는데, 여기서부터. 비켜달라고 소리 좀 질러. 어?
잠깐만 먼저 지나갈게요.
어떻게 지나갈 거야?
아, 감사합니다.
따라가기 바쁘다. 스톱. 같이 가야지. 씨. 나 따라가지도 못하면 다 떼놓고 가면. 이씨. 뭐야, 떼놓고 가고. 같이 가. 오늘 신나게 타고 나는 땀을 빡빡 흘리고 따라와야 되고. 그건 아니지. 아씨. 내한테 맞춰서 가야지. 어, 스톱. 어, 스톱. 브레이크 잡으면서 샥 지나가, 그냥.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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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조심해라. 천천히 가. 천천히 가. 나한테 맞춰서. 나한테 맞춰서 가야지. 그 전에도 무릎에가 아픈데.
음.
가. 아, 괜히 꽂혀섰다. 알아서 가라, 알아서. 이야. 스톱. 빨. 자, 샥 지나가. 샥 지나가.
오.
자, 가자, 가자. 땀나.
감사합니다.
내가 땀난다. 오, 오, 오. 아싸, 아싸.
비켜주세요.
아우씨. 힘들어. 아, 아, 나 뛰어뭐.
이걸 쫓아가는 사람이 힘든데요?
<laughs>
<laughs> 쫓아오시는 분이 힘들어. <laughs> 썰매 잘 가져가네요.
방송 올리려고요. 유튜브 방송 올리려고. 작년에도 여기서 예, 재밌게 탔거든요, 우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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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자를 데리고, 씨. 어, 지랄 빼요, 지랄 빼. 와, 와.
힘들겠다.
도망가라, 이제. 아우, 나 덥다. 아, 이제 그만. 아휴.
진짜 많이 탔네요. 예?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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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져! 내려가, 내려가. 안 내려가면 그만하고, 내 땀나. 아우, 더워. 써. 아. 별이 하야. 어리목에 도착했다. 수고했어.